화면에 보이는 것처럼 혼합물은 순물질을 두 가지 이상 섞어서 만들죠.
잠깐, 잠깐, 잠깐! 네, 그러니까 혼합물은 순물질을 섞어서 만든다고요? 그런데 순물질이 뭐예요?
물어볼 줄 알고 준비했죠.
어? 어, 이건 오엑스 퀴즈 풀 때 드는 푯말이잖아요.
자, 문제에 나갑니다.
어?
첫 번째 문제. 물은 순물질이다. 오, 엑스.
X!
땡. 물은 순물질이에요. 두 번째 문제. 소금은 순물질이다. 오, 엑스.
X!
땡.
아.
소금은 순물질이에요. 세 번째 문제. 연필심은 순물질이다. 오, 엑스.
X?
땡.
아.
연필심, 소금, 물 모두 다른 물질이 섞이지 않은 한 가지 물질로 된 순물질이랍니다.
아. 몽땅 다 틀리다니. 이대로 순물질 앞에서 절대 무너질 순 없어. 땡자씨, 제발 한 문제만 더 내주시면 안 돼요?
좋아요. 마지막 기회예요. 우유는 순물질이다. 오, 엑스.
잠깐만. 지금까지 땡자씨가 순물질만 대해서 물어봤으니까 정답은? 오!
땡. 우유는 혼합물이에요. 순물질도 모자라 혼합물 앞에서도 무너졌군요.
잠깐만요. 한 가지 물질로만 된 게 순물질이라면서요. 그럼 초코우유, 딸기우유 이런 게 혼합물이고 흰 우유는 순물질 아닌가요?
그럴 줄 알고 준비했죠.
어? 어, 이게 뭐예요? 이건 우유고 이거는 어! 어, 시, 식초잖아. 어!
설명하기도 입 아파요. 우유에 식초만 부어봐요. 그럼 왜 우유가 혼합물인지 알 수 있죠.
어? 이렇게요? 어? 어, 뭐야? 어, 우유가 왜 이래?
식초만 넣으면 우유 속의 단백질이 젤리처럼 엉기면서 물과 분리되죠. 우유는 물, 단백질, 지방 등이 섞여 있는 혼합물이니까요. 만약에 if 지구인들이 혼합물을 만들지 않았다면 구수한 콩밥과 보글보글 찌개, 상큼한 과일 샐러드는 식탁에서 구경도 못할 거예요.
<gasps> 숟가락, 젓가락만 남았네요.
땡. 숟가락, 젓가락도 혼합물이에요. 그럼 이번엔 학교로 가볼까요? 지우개 땡, 책 땡, 필통 땡, 의자 땡, 책상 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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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땡.
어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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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그만. 어, 이러다가 지구에 있는 물건들 다 없어지겠어요.
예를 들어 지구인들이 고무나무에서 얻은 순물질 고무액으로 타이어, 껌, 지우개, 풍선처럼 다양한 혼합물을 만들어내는 거죠. 이제 알았나요? 지구인들이 혼합물을 만드는 건 순물질이 가진 성질을 이용해 더 많은 물건들을 만들기 위해서라는 거.
방금 들어온 소식입니다. 지구인들이 혼합물인 바닷물을 분리하는 모습이 포착됐습니다. 땡재씨, 지구인들은 순물질을 혼합물로 만들더니 아, 이번에 왜 또 혼합물을 분리하는 거죠? 아, 왜 이렇게 복잡하게 사는 거야?
순물질이 필요할 때도 있으니까요. 염전에서는 바닷물을 증발시켜서 지구인에게 꼭 필요한 소금을 분리한다고요. 물은 백 도에서 끓고 소금은 천사백 도가 넘어야 끓거든요. 물은 먼저 끓어 수증기로 변하고 소금은 그대로 남아있게 되는 차이를 이용한 분리법이죠. 석유를 싣고 가던 유조선이 사고가 나면 물과 기름의 밀도차로 바닷물 위에 둥둥 뜬 기름만 분리해 걷어내요. 재활용 쓰레기 처리장에서는 철이 자석에 붙는 성질을 이용해 깡통을 분리하고요. 커피는 거름종이를 이용해 물에 녹는 물질과 녹지 않는 물질을 분리해요. 갓 볶은 커피를 곱게 갈아서 거름종이가 든 깔때기에 넣고 뜨거운 물을 부으면 커피 알갱이는 남고 커피 물만 내려가는 거죠.